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칠월 육일 화요일, 어, 오늘 운동 즈위프트 탔고요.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퇴근 무렵 현장 직원들에게 붙잡혀서 현장 끌려 내려가서 일 도와줬다가 어영부영 어, 자출사 밋업 시간대에 어, 맞춰져서 <laughs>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. 사실 퇴근하고 라이딩 한 두 시간 정도 여유있게 타고 오면은 제가 자출사 밋업 시간대가 마무리가 다 끝나는 그 시간대여서 좀 자주 못 들어오는데, 오늘은 또 아다리가 잘 맞아서 오랜만에 모처럼 밋업방 들어왔습니다. 매주 두 차례 있는 밋업 초대를 해주시는 자출사 용인님, 겨울에는 살라맨더님께서 해주시다가 용인님께서 배턴을 이어받아서 줄곧 초대를 해주시는데, 아, 자주 못하는, 못 들어오는 대신, 대신 한번 초대받으면 들어온 방은 네, 그냥 끝까지 달려주는 게, 어쨌든 제가 이분들을 따라가기에는 능력이 많이 부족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끝까지만 완주만 해도 뭐 저 나름의 최대 성의 표현이 아닐까, 아, 그런 생각 갖고 네, 열심히 오늘 달려보고 있습니다. 초반 오 분 선두, 네, 선두는 저 머리 위에 노란색 방패가 뜨죠. 방의 리더입니다. 오 분 동안은 추월을 금지하셨고요. 오 분 타임 풀리자마자 이 점 팔로 달리라는 지령이 떨어졌습니다. 아, 사실 pack riding으로 하게 되면 이 점 팔이 뭐 저의 최대 파워 영역대, 에프티비 퍼 체중 그 영역대인데, 어, 이렇게 뭉쳐서 달리면은 뭐 불가능한, 음, 영역대도 아니다. 아, 그것이 pack riding의 힘이다. 어, 첫 번째 스프린트 구간인데 저 혼자 꼴값 떨고 있네요. 예, 대충 눈치가 아, 달리지 않는구나 해가지고 페달 멈췄는데 달리던 가속력이 있어가지고 네, 좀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달리고 있는 맵이 그 새로운 맵이죠. 일본, 네, 원숭이 섬 맵인데, 네, 지금은 이끼 터널을 지나가고 있네요. 이 구간 지나고 나면은 도깨비 마을에 접어들게 됩니다. 아, 오르막 경사도가 만만치가 않네요, 생각보다. 자, 마을로 진입했는데 이 마을에는 여러가지 그 애드벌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풍등? 뭐 그런 건가? 네, 뭐 외눈박이 도깨비도 있고, 네, 여러가지 약 뭐 누가 봐도 일본틱한 그런 풍경의 건물들과 그런 조형물들이 있습니다. 뭐 사실 뭐 그 외색적인 시선만, 네, 시각만 좀 배제하면은 그 라이딩 배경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. 네.
아, 근데 제가 달리면서 저, 제가 원래 평정심을 뭐 쉽게, 어, 잃고 그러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상하게 작은 것에 굉장히 좀 예민하게 굴 때가 있습니다. 어, 달리면서 cadence가 그 숫자가 자꾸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심박도 숫자가 들어왔다 나갔다. 사실 심박만 들어왔다 나갔다 해도 그 저의 평정심에 살짝 크랙이 생기는데, 어, cadence까지 그 숫자가, 예, 신호 드랍이 됐다가 다시 들어왔다. 예, 그것을 다시 잡는 사이에, 네, 백점 당했습니다. 이게 잡는 동안 그냥 계속 달릴 줄 알았더니 멈추, 멈춰버리네요. 아, 그럴 줄 알았으면 그냥 달릴 걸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이미 같이 달려도 좀 버거운 분들이신데 뭐 백점 당해서 <laughs> 도저히 뭐 따라갈 수가 없죠. 지금 제 바로 앞에 일 분 이십팔 초 정도의 대흠님, 대흠님 맞나요? 성함이? 네. 네, 뭐 점점 더 시간이 벌어지고 있죠. 제 바로 앞에 분하고도 뭐 이미 사 분 차이, 거리상으로는 뭐 한 일 점 칠 킬로미터, 네, 뭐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상 뭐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, 네, 라스트 한 십여 분 정도 남겨놓고는 뭐 리커버리 한다 생각하고, 예, 그냥 바-, 정줄 놔-, 내려놨죠. 네. <laughs> 리커버리의 중요성을, 예, 조금씩 조금 느껴가고 있습니다. 그냥 라이딩 하면 시작부터 세려받고 또 끝나면 그걸로 끝나고, 예, 리커버리, 뭐 쿨 다운, 뭐 정확한 용어를 굳이 뭐 영어로 표현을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회복, 예, 정리운동 이러한 것이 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요즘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달리면서 라스트 스프린트 할 때, 예, 양쪽 다리 허벅지 앞쪽에, 어, 뭔가 좀 <laughs> 쥐가 올 듯한, 아, 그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아, 그 일주일 쉬었다고 이렇게 근력이 빠지나, 아, 좀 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현장에서 일 도와주는데 현장 계장이 겨우 피자 조각 두 개 주고 콜라 던져주고, 그래도 내가 과장인데 그래도 현장에서 내려오라고 하면 내려가야 됩니다. 도와줘야 됩니다. 저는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권위의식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<laughs> 도와줘야죠. 날 더운데 비가 곧 내리려고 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빨리 도와주면, 손 하나라도 거들어주면 일이 빨리 끝나니까, 예, 도움을 주고, 예, 피자 두 조각 먹고 오늘 저녁 그걸 끝났네요. 아, 자, 어쨌든 오랜만에 들어온 밋업방, 어, 새로운 루트인데 제가 여기를 한 번도 완주를 못했네요. 나름 그래도 들어와서 처음에 이 코스가 생겼을 때 구석구석 다니긴 했었는데 완벽하게 그 코스를 완주한 적이 없었네요.
자, 모처럼 들어온 자출사 밋업방, 화요일은 그룹 라이딩 형태인데, 네, 결국 저는 백점 당하고 혼자 솔딩으로, 그러나 어쨌든, 어, 한 시간, 네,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, 어제 하루 휴식이었고 오늘 다시 또 뚜르 드 프랑스 스테이지가 시작되죠. 예, 스테이지 팔에서 이미 뭐 저는 포가차르가 결정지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경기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